그대는 다가와 가물어 갈라진 가슴에 단비를 주었죠.
무릎 꿇고? 너무 이쁘다. 와.
이 핑크 장미가 있는데 이게 변치 않는 사랑이라는 의미가 있대.
어. 아, 그래서 넣은 거야? 근데 여기 숨어있네. 노란 장미는 뭐야?
몰라.
고맙습니다.
이 사람한테 내가 너희들이 모든 업무를 하는 김영호라는 사람한테 배웠다라고 얘기하려면 이렇게 해서 너희들은 내 이름
유튜브 찍고 있어? 응. 옮겨도 되는데?
당신들 영주권 뺀 거.
옮겨도 돼, 오빠. 오미자 맛있겠지? 아, 너무 웃겨. 연유 같은 건 없나 보네. 그냥 먹는 거야?
그냥 먹는
와, 팥 진짜 많다.
저기로 가라고?
음.
저기가 더 위험해 보이는데? 여긴 참 이런 게 동네가 잘 돼 있다.
오, 조심해.
응. 먹어? 응. 저녁. 수박 먹어줘야지. 음!
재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대신 오늘은 임산부들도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팁을 알려드리면서 진행할게요. 자, 그럼 하루에 십 분 스트레칭 하러 같이 가보실게요. 허리 쭉 펴고 준비해주세요. 어깨도 활짝, 골반도 나란히, 정수리도 위로 쭉 당겨서 목선도 길게 만들어주세요. 고개를 최대한 오른쪽으로 돌려보세요. 반대쪽 어깨 따라오지
뭐라고 알려줬어요?
저분이 조세호 아저씨라고.
아, 저기 혜정양은 조세 아저씨 어떻게 알아요?
그냥 우리 엄마가 조세호 아저씨 알려줬어요.
뭐라고 알려줬어요?
아, 조세호 아저씨를 잘 알면 그러면 저기 퀴즈에서 힌트를 준다고.
아, 그럼 도영군은 뭐라고 들었어요, 조세호 아저씨요? 못 듣고 왔어요?
네.
아, 조세호 씨 잘 몰라요?
네.
아, 네. 느낌이 뭐 하시는 분 같아요?
Come on. Three, eight, okay. Eighty. 오케이, 오케이. เกาหลีครับ เกาหลีครับ ดีดีไทยรู้จักครับ 아, 그 태국에서 내가 가는 거리가 얼마 정도 되는지 궁금하면은 그 그랩 어플을 깔고 그랩 바이크나.
어, 오랜만이다. 어.
여자 있는 거 아니야?
여자 있겠습니까?
고를 수 있는 게 없는데?
어디 어디 쓸래요?
뭘 골라? 아니
아, 이거 방 고르라고. 어디 쓰고 싶은지.
아니 고, 아니 선택권이 없는데? 아니 일하는데 내 뒤에 누워있으면 불편하잖아.
뭐 원래 눈치 안 보잖아요, 그런 거.
아니 그렇긴 한데.
근데 저 여기 여기 있을 거예요, 근데? 씻고도 바로 못 나가요. 그럼 구할 때까지 계속 여기 있을 거예요?
아니?
계속 있을 기세인데.
어. <clears throat> 어, 오늘도 일하냐? 아, 일하고 있다고?
시럽 대박이다.
음, 많이 주네. 많이 주는 거 아닐까라는.
뭐라고? 그런 아재 개그를 할 수 있어? 진짜 대박이다. 아, 근데 어떻게 보면 아이디어가 좋은 건지 듣는 사람만 혈압 오르는.
실업 실업.
아, 오빠 것도 자랑해줘.
오. 잘 먹겠습니다. 한번 마셔봐, 오빠. 향이 어때? 너무 진해?
고급진 맛이야.
고급진 맛이야? 더 표현해봐.
고급지고 에스 플러스야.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아니네.
따뜻하고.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힘이 빠지고 포기하는 사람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목적 자체가, 이렇게 방법 자체가 좀 틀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의 고통과 죽음을 대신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그 안에서 우리는 무력감도 느끼고 고통도 느끼고 그리고 어려움도 느끼고 때로는 그 안에서 하느님의 신비도 어, 체험합니다. 바오로 사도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언제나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의 노고가 헛되지 않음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의 어, 말씀입니다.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언제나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의 노고가 헛되지 않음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하느님도 알고 여러분도 마음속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노력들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하느님도 알고 그리고 여러분도 알고 있습니다. 생각을 바꾸시고 그리고 방법을 바꾸시고 그리고 내 자신을, 나의 무력한 자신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계속 나아가십시오.